네, 반갑습니다. 아하빌딩의 이대입니다. 아, 제가 오늘은 좀 많이 멀리 나왔습니다. 제가 오늘 방문한 곳은요, 바로 미국 조지아주인데요. 아, 왜 제가 이곳에 나왔냐면, 아, 여러분들에게 정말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미국 부동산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한국에서는 큰 돈이면 뭐 빌딩이나 뭐 여러 가지 자산을 투자할 수 있지만, 우리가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게 사실 한정적이잖아요. 아파트는 두 채 이상 되면 세금으로 투자할 수 없고, 뭐 오피스텔이나 구분상가는 수익률은 나오지만 시세 차익이 없고, 또 그러자니 은행에 또 다 넣어놓을 수는 없고, 왜냐하면 또 자산가치 상승에 또 인플레를 따라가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고, 그러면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데가 어디냐? 저는 바로 미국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현금 일억, 이억이면 대출을 껴서 사, 오억 정도를 미국 부동산에 투자할 수 있는데요. 더 매력적인 것은 뭐냐면은요, 자, 임대 수익률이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정도가 나오고요. 시세 차익도 연 칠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가 나옵니다. 보통 이제 여러분들이 미국 부동산 하면 지금 뭐 폭락한다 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거는요, 뭐 뉴욕이나 샌프란시스코, 엘에이의 이런 상업용 부동산들이 지금 폭락을 하고 있고, 현재 지금 이런 뭐 조지아주나 뭐 플로리다, 텍사스 같은 경우는요, 집이 없어서 투자를 하지를 못합니다. 그 정도로 공급이 부족하고, 결국 공급이 부족하다는 얘기는 집가 상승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조지아주 같은 경우는요, 수익률도 높지만 시세 차익도 연 칠에서 십이 퍼센트 정도 시세 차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는 소액 투자로 했을 때는 이제 미국 부동산이 답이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매물은요, 건물이 약 구십 평, 땅이 한 이백 평짜리 싱글 패밀리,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방 다섯 개, 화장실 세 개짜리 단독 주택입니다. 자, 이런 집이 대출 껴서 총 한 오억에서 오억 오천 정도면 투자할 수가 있고요. 대출을 끼면 현금 일, 이억이면 투자를 할 수 있는데 임대료가 약 이천오백 불 정도 나옵니다. 한 삼백삼십만 원 정도 되는데, 이렇게 됐을 때 수익률이 거의 육 퍼센트 정도 가까이 나오는 것이죠. 그럼 어떤 매물인지 주변 또 상황을 살펴보고 주택 내부를 한번 샅샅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Let's go! 네, 제가 지금 현장 앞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보실 주택은요, 바로 이 주택입니다. 방 네 개, 화장실이 두 개 반인 주택이고요. 자, 연면적은 약 칠십 평, 대지는 백오십 평입니다. 이 건물 주변에 이 커뮤니티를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요, 단지 안에 이제 클럽하우스가 있고요. 또한 골프장, 수영장, 또 낚시, 또 헬스장 등의 커뮤니티 시설이 되어 있고요. 또 주변에 약 일 킬로미터 반경 안에 조지아주 병원, 종합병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점 오 킬로미터 안에 잭슨 초중고 학교가 있고요. 아주 학군이 상당히 우수하고요. 보통 이 학군은요, 이 스쿨버스가 다니기 때문에 이 스쿨버스를 다 통학을 해서 학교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학군 주변에는요, 상당히 인기가 많고 임대나 매매 가 상당히 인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집가 상승도 상당히 높다고 할 수가 있고요. 약 한 이 점 오 킬로미터 안에 또 팔십오 번 고속도로가 있어서 다운타운이나 또 애틀란타 공항 등을 이용할 수 있는 접근성도 상당히 좋은 곳입니다. 자, 여기는 지금 현재 이백오십 세대 브라셀톤 팍스 크릭이라는 단지인데요. 일부 분양을 하고 있는데 곳곳에 지금 솔드 아웃, 매각이 거의 다 되었고요. 이제 여기 현재는 한두 개 남았고 지금 저기 주변에 저 앞에는 새로 지금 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주택 주변에는 숲속으로 현재 구성이 되어 있어서 자연 경관이 상당히 좋은 곳입니다. 그럼 내부로 들어가서요, 자세하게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 부동산의 특징은요, 일단 차고가 다 하나씩 있습니다. 이게 이제 전자동으로 열었다 내렸다 할 수가 있고, 내부에 이따 들어가서 좀 자세하게 들여다 볼 거고요. 자, 여기 이제 입구입니다. 자, 입구 들어가자마자 우측에 다이닝 룸이 있습니다. 보통 이제 우리나라는요, 어, 입구에 신발장, 수납장이 있는데 미국은 이제 신발을 신는 문화가 아니다 보니까 바로 손님을 접대할 수 있는 다이닝 룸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곳은 거실입니다. 거실이고 여기 이제 전기난로가 있고 뒤쪽에는 산책로, 자, 숲속의 공간들이 쫙 펼쳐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는요, 주방인데요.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요. 자, 싱크대 앞에 이제 countertop이 있고 이 앞에 뭐 식탁 같은 거 또 놓아서 사용할 수가 있겠죠. 자, 싱크대 이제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 요 안쪽에는 음식물 폐쇄기가 요 안쪽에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식기세척기가 구비되어 있고요. 전자오븐 렌지, 인덕션, 자, 전자레인지, 후드까지 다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기본 옵션에 포함이 되었고요. 싱크대 수납장도 이제 하단, 상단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제 싱크대 상단도 높이를 많이 낮췄습니다. 왜냐하면 동양인들도 많이 또 거주를 하기 때문에 공간을 낮춰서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쪽은 이제 주방, 네, 수납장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공간입니다. 자, 이곳은 주차장인데요. 주차장을 자, 여기 자동으로 열었다 닫았다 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자, 여기는 이제 우리나라로 치면 이제 두꺼비 집입니다. 전기를 한 번에 여기서 껐다 켰다 할 수가 있는 곳이고요. 자, 이곳은 이제 냉온수기 통입니다. 여기는 이제 칠십 평이라서 하나가 있는데 이 하나가 있으면 보통 화장실 한 두 개 정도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네다섯 명이 동시에 뜨거운 물을 사용해도 뜨거운 물이 나온다는 겁니다. 이 냉온수기 통이 구비되어 있고요. 또 이 집의 하이라이트죠. 바로 뒷마당인데요. 네, 자, 기가 막히죠. 자, 뒤에가 예쁜 나무들로 아주 우후죽순 올라가 있습니다. 요 뒷마당을 정말 내 앞마당처럼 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이곳에 뭐 사슴이 막 올라오고 뭐 다람쥐가 올라온다고 하는데요. 그뿐만 아니라 정말 곰도 막 나타날 것 같은 그런 숲입니다. 정말 아주 예쁜 숲을 이용할 수가 있고요. 바닥은 이제 천연 잔디로 되어 있고요. 어, 현재는 여기가 다 오픈된 공간으로 되어 있지만 이 공간에 이 벽만 좀 채워주면은요, 좀 더 프라이빗한 공간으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뒷마당에서 뭐 바베큐, 뭐 수영장으로 쓸 수도 있고 정말 아이들이 뛰어다닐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마감은요, 목조로 건물이 올라갔고요. 목조에 이제 시멘트를 바른 겁니다. 이 시멘트를 바르면은 이제 나무가 안 썩고 아주 영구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각 거실에 이제 화장실, 손님이 오면은요, 또 이렇게 세면대랑 어, 변기 이렇게 간단하게 이용할 수가 있고요. 그럼 이 층으로 올라가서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 계단이고요. 이렇게 꺾여서 올라가고 이 층부터는 이제 카페트가 되어 있어서 뭐 아이들이 내려가거나 올라갈 때 안전하게 이용할 수가 있고요. 이 층에 먼저 자, 세탁실 좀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이 세탁실이고요. 세탁실 안에 이제 기계실이 있는데 요거는 냉난방 기계실입니다. 여기에서 냉난방을 다 조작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는 안방입니다. 바로 뒷마당에 있는 숲과 자, 연결이 되어 있어서 전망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아침에 일어나면은 이 숲을 보며 일어날 수가 있어요. 상당히 기분이 좋겠죠. 자, 그리고 이 천장에는 요 선풍기가 달려 있는데 봄, 가을이면 이 선풍기 하나로 충분하고요. 이 천장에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냉난방 바람이 나오는 곳이고요. 자, 요거는 이제 불나면 소화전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이것은요 이제 공기 순환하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공기를 이제 계속 이제 돌려주기 때문에 요즘에 봄 같을 때는 이제 꽃가루가 많이 날리는데 이런 창문을 닫아놔도 이 공기 시스템으로 인해서 아주 공기가 쾌적하게 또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름에 에어컨하고 겨울에 난방할 때는요, 요걸로 다 조절할 수가 있고요. 일 층부터 이 층까지 요 하나로 다 조절이 가능합니다. 요 안방 화장실인데요. 자, 세면대가 자, 더블 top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바쁜 시간에 같이 또 세면할 수 있는 구조이고요. 아메리칸 스타일로 변기 따로, 또 샤워 부스 따로 따로따로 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요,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을 넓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작은 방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작은 방 이렇게 또 마찬가지로 자, 숲 전망이 나오는 곳이고요. 방마다 옷장들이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작은 방인데요. 이제 자녀들 또 공부방, 또 잠자는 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보통 이 미국은 이렇게 숲속 공간과 함께 하고 있는데 이게 자연과 함께 공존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또 공부하다가 또 이런 창문을 바라보면서 머리도 식히고 또 창의적인 생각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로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제 옷장이고요. 자, 여기는 이제 세 번째 방입니다. 아, 여기 전망은 마을이 나오고요. 이제 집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자녀방, 손님 방으로 줄 수가 있고요. 또 옷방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화장실이 이제 두 개 중 하나인 욕실인데요. 욕조가 있고 이제 변기, 세면대가 자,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다 둘러보았고요. 내려가시죠. 잘 둘러보셨나요? 자, 이런 집이 현재 삼십구만 오천 불, 우리나라 돈으로 한 오억 이삼천 정도 되는 곳인데요. 자, 이런 집이요. 자, 임대 수익률이 한 육 퍼센트 정도 됩니다. 한 이천삼백, 이천오백 불인데 이런 집이 없어서 못 팔 정도라고 해요. 왜냐면 현재 이 조지아주는요, 하루에 오백 명씩 인구가 유입이 된다고 합니다. 인구가 들어온다는 것은 결국 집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사 인 가족으로 했을 때 최소 백이십 채는 되어야 그 공급량을, 수요량을 맞출 수가 있는데, 미국은요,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높게 수직으로 아파트를 짓지 못하고 수평으로만 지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공급이 부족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집가 상승을 계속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유튜브나 뭐 네이버에요, 조지아주 부동산을 한번 검색해 보세요. 지금 조지아주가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요. 정말 소액으로 현금 일, 이억으로 대출 껴서 투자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조지아주이고, 이 소액 투자로 시세 차익과 임대 수익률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조지아주입니다. 그리고 이 조지아주의 특징은요, 천혜의 자연 환경을 갖추고 있어서 정말 살기가 좋고 또 학군도 우수하고요. 어, 천구백구십육 년에 애틀란타 올림픽이 했던 곳이 바로 이 조지아주 애틀란타이고요. 또한 이천이십육 년에는 자, 월드컵을 개최하는 곳이 바로 이 애틀란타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조지아주는요, 앞으로 주목해야 할 도시 중에 하나입니다. 자, 오늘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